그냥 지금 오 뭐야, 영상 있네. 이 스타크래프트 스토리가 또 재밌어요. 이 스토리 보는 맛이 있어요. 아, 나 이런 옛날 영상미 너무 좋아.
Hey, Sarge, why we always gotta listen to this shit for anyway?
'Cause I'm in charge, that's why.
Oh, that don't seem like no good kind of reason to me. You be the boss of me anyway. Hey, what's that?
Hood ornament in a second.
와,
Steamroller!
미쳤다. 이 감성 미쳤다.
Looks like you mashed some poor feller's dog, Sarge.
It's a Zergling, Lester. Smaller type of Zerg. But he'd be out this far unless... Oh, shit.
와.
I love you, Sarge.
<laughs> 어, 공포영화야. 에일리언이야, 에일리언. 필사적 동맹. 삼십 분간 생존.
통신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저는 행정관인 거죠?
솔직히 자네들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 하든 관심 없어. 자네들 변두리 촌놈들은 다 똑같지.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고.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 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열여섯 개 기지에서 적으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답답하네.
세력은
저그는 쳐들어오는데 지네 민병대를 체포하고 앉아있어.
있고 저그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군데가 이미 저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망했네. 세 군데 벌써 뺏겼어.
군사 지원을 받을 만한 곳도 코랄의 후예라는 극단주의자 단체뿐입니다.
음.
그들의 연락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코랄의 후예라는 극단주의자들이 있대요.
안녕하십니까, 행정관. 난 아크튜러스 맹스크라고 하고 코랄의 후예를 대표하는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 하니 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음. 연합이 있고, 여기는 이제 작은 변두리고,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부담이야. 이 저그 놈들이 순순히 알아서
저 코랄의 후예라는 애들이 있고.
제안 하나 하지, 행정관. 내가 거주지로 수송선을 몇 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주겠다.
음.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 믿네.
아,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 찍힐 걸세.
하지만 사람들을 일단 구해야 되죠.
이걸 사람을
지금 연합에서는 도와주질 않으니까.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통신을 종료합니다.
음,
긴급 경보.
이러면은 구조, 구조 신호를 어쩔 수 없죠.
대통령이 저그부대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일이이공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저 쟤네가 도와주러 올 때까지 버텨야죠. 지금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에스씨브이를 보내서 수리하세요. 가는 김에 제 바이크도 좀 고쳐주면 좋고요.
옛날에 이 맵이 되게 어려웠어. 어릴 때는.
전투 준비 완료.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이 벙커 안에 숨을 수 있겠습니다.
벙커만 많이 지면 되지 않나 이거?
명령만 내리십시오.
마린들이 이렇게 위에 있는데 이거 크게 의미 없어요. 내려와.
사령관님.
와, 이 노래지. 미쳤다, 이 노래지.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와, 노래 미쳤죠? 설렙니다, 노래가.
사령관님, 가자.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맨날 패드 게임 하다가 마우스 쓰니까 되게 어색해요. 움직이는 게 되게 어색해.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하, 할, 이거 할, 이것만 할 때는 오히려 패드가, 어- 처음 패드 할 땐 패드가 어색했는데 이제 패드로만 게임하다가 키보드 마우스 잡으니까 이게 어색해지는? 손이 어색해.
대기 중. 뭐랄까요?
또 하다 보면 또 바로 익숙해지겠죠 뭐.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터렛 좀 놔야겠다.
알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가스가 되게 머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서, 서플라이가 없는데? 약간 초보특 미네랄 모일 때까지 기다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인구수 차는 거 못 봄. 서포특. 어? 이게 있네? 아유, 잘못 눌렀다. 벙커 한 세 개 정도면 못 뚫지 않나 그냥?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이렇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어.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거리 찍어야 되는데. 이래. 놀고 있어. 이래라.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마린 이등병이에요. 여기 보면은 다 이거 계급이 써 있습니다. Vulture 하사, 에스씨비 이등병, 마린 이등병. Vulture가 하사예요. Vulture 하사였어. 근데 이게, 이게 뭐지? 우리나라 이등병하고 이게 이, 여기 이등병하고 좀 다르다 하더라고. 병장도 좀 느낌이 다르고, 우리나라는 다 군대 가니까 좀 이 우리나라 병장하고 이게 미국 병장하고 이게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된다더라고요. 그 짬이 달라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나라는 한 일 년 몇 개, 삼 개월 하면은 병장 다는데 거기는 아니니까 나이도 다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오병이고 그러니까 달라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마린이 여기 설정상 약간 범죄, 범죄인가? 사형수인가? 뭐 아닌가? 다 그런 건 아닌가? 저 뭐 약간 좀 나쁜 애들 이렇게 데려온 거라고 알고 있는데. 어디가? 일로 가. 아니, 아, 정신 차려. 이등병이 빠져가지고 마린 설정이 있는데, 오오, 음, 너무 쉽고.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옛날에는 프로토스를 좋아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테란이 좋아졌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테란이 멋있더라고. 이게 사람 보는 눈이 달리, 달라지나 봐요. 예전에는 이 프로토스의 이 고도의 기술력이 멋있었는데 이 mechanic bionic 이거에 멋있어. 이, 이 마린이 은근 간지예요, 생긴 게. 이 가우스 소총 들고 이, 이 장비가 은근 간지야. 이 Vulture 이거 보시면은 잘 보면 여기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오토바이입니다. 오토바이. 여기 팔 이렇게 나와 있음. 예전에 몰랐어요, 이거. 나 이게 덮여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 <laughs> 여기가 사람이 이렇게 뿅 나와 있더라고요. 리마스터 대고함.
그리고 미사일 터렛 또 재밌는 점, 여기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 <laughs> 여기 이게 얘가 진짜 고생해. 이게 경계 근무하는 거잖아. 이거 이거 경계 근무 중. <laughs> 어지러워가지고 어떡하냐 이거. 어, 많이 왔네. 치료 치료해. 어, 엔지니어링 배려 있어. 알겠다. <laughs> 미사일 터렛, 미사일 터렛 계속 설치해. 못 참아. 절대 못 뚫어. 얘가 진짜 제일 짬 낮은, 얘도 짬이 좀 있는 애가 여기 타지 않을까? 이게 그래도 나름 이런 전문적인 거는 좀 짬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마린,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마린들이 계속 교대로 지금 타고 있을지도 몰라요. 실제로는. 근무 나가시, 터렛 근무 나가시 시간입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탈지도 몰라. 벙커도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근무 나가는 거죠. 파이어뱃은 뭐지? 잠깐만, 파이어뱃 궁금하다. 태, 마린이 이등병인데? 이등병, 하사, 하사. 그다음에 유닛이 또 지금 뭐 뽑을 수 있지? 팩토리 뽑 만들어보자. 뭐 얘네별, 얘네 그거 한번 볼게요. 어, 상병이네. 파이어뱃.
작전 개시.
파이어뱃 상병이야. 이제 상병 달아야지 이제 이거 들 수 있어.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오.
알겠습니다.
상병의 여유가 느껴지는 거야? 그럼 메디, 아, 메딕이 없구나, 오리지널엔. 메딕이 뭔지 궁금한데. 메딕은 이제 브루드워에 나옵니다. 불 쓰는 거 상병부터. 이제 하사 돼야지 이제 오토바이 생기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 기로로 목소리인데? 기, 기로로 목소리가 나는데?
확 불질러 버릴까요?
기로로인데, 기로로?
식은 죽 먹기입니다.
미사일 터렛 누가 이렇게 많이 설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안정 불감증 아니야? 어, 잠깐만, 잠깐만.
부속 건물
야야야야야 야야야, 벙, 벙, 깨진다 벙커. 오, 야, 이거 깨진다고? 이게 깨진다고? 다시 저.
벙커 하나 더 질까?
업그레이드 완료.
어, 많이 오네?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벙커 하나 더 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하세요. 일, 일 안 하는 사람 일하세요. 자, 가자. 이제 십 분만 버티면 끝나죠? 근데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갈 수 있나? 어, 갈 수 있네? 갈 수 있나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어디 갔어? 네, 맞다. 이 정도면 절대 못 뚫죠? 십
dropship 도착까지 십 분 남았습니다.
분 남았다. 시즈가 나와야 되는데, 네, 나의 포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병을 보여주려면 시즈가 나와야 되는데. 포병 출신. 근데 놀랍게도 저는 탱크가 아니었다는 점.
쓸어버릴까요?
자주포가 아니었다는 점. 자주포랑 또 탱크는 다른데 저는 견인포였다는 점. 굳이 이제 탱크처럼 생긴 거는 이제 자주포가 이제 탱크처럼 생겨가지고, 시즈가 굳이 따지면 자주포 아닌가? 멀리 쏘니까. 그러니까 자주포 견인포 차이는 그겁니다. 견인포는 지가 바퀴 달려서 가가지고 빵 쏘는 거고, 견인포는 얘가 지 혼자 못 가요. 그래서 끌고 가주는 게 견인포입니다. 저는 견인포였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시즈 탱크는 아니다. 아닌데 시즈 모드 자체는 견인포랑 비슷하긴 하거든요. 시즈 모드 자체가 견인포가 그렇게 쏘니까 땅에 박아가지고 그냥 섞인 느낌?
불필요하신가요? 불태우자.
그래서 그거에 대해 잘 몰라가지고.
불태우자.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는 양 보니까? 약간 내가 좀 오바를 한 느낌이 좀 있네요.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하는. <laughs> 사실 마린 좀 많이 뽑아서 여기 있는 애들 다 나가서 공격 가면 이김.
계획 있으십니까?
초반 미션이라 그런지 정말 재미없구만. <laughs> 초반 미션은 너무 쉽구만. 빨리 어려운 미션 좀 나왔으면 좋겠다. 유튜브에 올릴 때는 이거 미션 삼까지는 그냥 합번호를 올려야겠다. 합쳐가지고 약간 스토리만 그냥 조금 보는 느낌으로 대충 무슨 일이 있다. 어, 좀 많이 오나?
Dropship 도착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남았는데?
말씀하시죠, 대장님.
나중에 저그 미션 할 때 좀 힘들겠다. 제가 저그를 잘 못하거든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가자. 좋았어.
삼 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공격 일밖에 안 오르는구나.
사령관님. 뭐랄까요?
얘네 왜 안 오지? 한번 가, 구경 가볼까?
붙어볼까요, 송이?
아, 오네 오네. 아, 쏘리. 준비하고 있었구나. 케찹. 얘네 여기서 왜 준비하고 안 오냐? 온다 온다 온다. 이런데 여기 준비하고 있는데? 어, 여긴 왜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여지? 여긴 뭐지? 궁금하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음흠. 이 분. 오. 어, 좀 온다. 오, 좀 많이 온다. 오, 좀 많이 온다. 좀 많이 온다. 미친 벙커. 절대 안 부서져. 응, 부셔봐. 고치면 그만이야. <laughs> 어, 많이 오는데? 응, 둘이서 고치면 그만이야. 야, 녹는다, 녹아.
dropship 도착까지 일 분 남았습니다.
어이, 많이 왔네. 그냥 일 잘하죠? 미쳤어. 사실상 처치 얘가 다음. <laughs> 사실상 처치 얘가 다음. 여기도 에스씨브이 한 두 마리 붙여놓을까? 일로는 안 오네? 왜 들고 가? 넣고 가. 그렇지. 끝났다. 너무 쉽고.
코랄 dropship이 다가옵니다.
어, dropship 온대요. 어, 왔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아, 공격 가도 상관없긴 한데.